안녕하세요 선생님. 저는 공공플랫폼 지원교사 이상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들께서 e학습터 화상 수업을 하시면서 혹은 시작하기 전에 궁금했던 점이나 막혔던 부분을 속 시원히 뚫어드리는 Q and A 시간입니다. 그럼 자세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질문은 화상 수업 서비스의 사용 가능 범위에 대한 질문입니다. e학습터 화상 수업은 웹 기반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인터넷 브라우저를 이용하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윈도우 계열의 컴퓨터나 안드로이드 폰은 크롬, 엣지, 웨일 가능하고요. 익스플로러는 되지 않습니다. iOS 계열의 폰이나 패드는 사파리만 가능합니다. 이를 학생들에게 미리 안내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앞에서 보신 것과 같이 e학습터 화상수업 서비스는 웹 기반 서비스이기 때문에 크롬 등의 웹 브라우저가 작동하는 대부분의 기기는 활용 가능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학생들의 소리가 안 들리고 작동이 잘 안 되는 질문입니다. e학습터 화상수업은 웹 기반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사용자의 웹 브라우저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크롬 브라우저 설정을 초기화하는 것이 가장 빠른 해결책입니다. 먼저 화상 수업창 왼쪽 상단에 자물쇠 버튼을 누르고 나오는 메뉴에서 사이트 설정을 누릅니다. 크롬 설정창이 나오면 인터넷 사용 기록 삭제 버튼을 눌러 기록을 삭제하고 아래에 권한 재설정을 눌러 초기화합니다. 그리고 카메라, 마이크, 소리를 허용으로 바꿔줍니다. 그럼 학생들 소리가 들리고 작동이 잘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질문은 실수로 카메라 허용을 차단하면 어떻게 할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처음 화상 수업에 들어가면 카메라 허용 메시지 창이 뜹니다. 이때 혹시나 실수로 허용을 차단해도 사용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화상 수업창 왼쪽 상단에 자물쇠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나오는 메뉴에서 카메라 부분을 허용으로 바꿔주면 다시 카메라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아이폰, 아이패드에서 화상 수업이 안 된다는 질문입니다. 아이폰, 아이패드와 같은 iOS 환경에서는 보안상의 이유로 초기 접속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아이폰, 아이패드의 설정을 변경해줘야 합니다.
먼저 스마트폰의 설정창으로 들어갑니다. 아래로 내려가 사파리 메뉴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래에 일반 메뉴에서 팝업 차단 메뉴를 해제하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접속하니 카메라와 마이크 설정이 표시되지 않는다는 질문입니다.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 등의 스마트 기기 사용 시에 카메라나 마이크 설정이 표시가 되지 않는다면 안드로이드는 크롬의 설정을, 아이오에스는 사파리의 설정을 변경해줘야 합니다. 안드로이드 기기는 어플리케이션으로 들어가 크롬, 권한, 그리고 마이크 카메라의 허용으로 설정을 바꿔야 합니다. 아이오에스 기기는 설정, 사파리, 카메라 마이크 설정을 묻기로 바꿔야 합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선생님의 목소리만 들리고 화면이 안 보인다는 질문입니다. 화상 수업에 입장한 후 선생님이 수업을 시작하기 전까지는 검은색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선생님께서 수업을 시작하시면 재생 버튼을 학생들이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선생님이 수업을 시작하시면 검은 화면에 재생 버튼이 나오게 됩니다. 이 재생 버튼을 누르게 되면 수업이 시작됩니다. 보조화면도 똑같이 재생 버튼을 눌러주면 수업이 시작됩니다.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화면만 보이고 선생님의 목소리가 안 들린다는 질문입니다. 화면 방송이 시작한 후에도 선생님께서 마이크를 이용한 방송을 시작하지 않으면 화면만 보이고 목소리는 안 들립니다. 선생님이 목소리를 이용하여 수업을 시작하셨는지 확인해 보면 됩니다. 선생님이 마이크를 껐을 때 학생 화면에서는 마이크의 화면이 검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선생님께서 마이크를 켰을 때 학생 화면에서는 빨간색으로 마이크 화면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학생이 스스로 마이크를 켜고 끌 수 없냐는 질문입니다. 학생 전체에 마이크 사용을 허용한 상태에서 필요한 경우만 마이크를 켜고 사용하도록 수업 규칙이나 학습 훈련이 필요합니다. 온라인 수업에 참여한 학생은 학습 중에 주변 소음을 미리 차단할 수 있도록 지도해야 합니다. 화면처럼 학생 전체의 마이크를 끈 상태는 마이크가 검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학생 전체의 마이크를 켜게 되면 마이크의 색깔이 빨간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처럼 학생이 스스로 마이크를 켜고 끌 수 없습니다. 오로지 선생님께서 전체 학생의 마이크를 끄고 켤 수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교사의 목소리가 학생 마이크로 다시 들려서 하울링이 심하다는 질문입니다. 하울링이란 소리의 진폭 과정에서 발생되는 울림 현상을 뜻합니다. 스피커의 소리가 다시 마이크로 들어가서 다시 방송되는 현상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학생들이 할 수 있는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헤드셋, 이어셋을 사용합니다. 특히 스마트폰의 경우에는 스피커와 마이크가 같이 달려있어 꼭 헤드셋, 이어셋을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두 번째로 스피커와 마이크의 방향을 반대로 둡니다. 스피커에서 나오는 음성이 마이크로 다시 들어가지 않도록 방향을 반대로 둡니다. 세 번째로 마이크를 스피커 뒤로 옮깁니다. 두 번째 방법과 비슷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e학습터 화상 수업에 관한 궁금증을 Q and A 시간으로 확인해 보았습니다. 부디 이 내용들이 선생님들의 궁금증을 조금이나마 해소되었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